이제 코로나십구를 우리나라에서는 완전히 잡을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질병이 됐으면. 오늘 아침에는 출근길 시민들을 찾았습니다. 버스 정류장과 아침 운동하는 장소를 찾아서, 어, 소독제를 뿌리고, 어, 버스 정류장에서는 의자를 닦아주고 손잡이가 있는 곳은, 어, 소독제를 뿌리고 닦아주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어제 밤사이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백 명대에서 이백 명대로 다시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국민 각자가, 어, 자기 건강을 지키는 일에 좀 더, 어, 세심했으면 하는, 어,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모두들 즐거운 그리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